夢のハイテンション。
찰리 정입니다. 오랜만에 회사에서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요즘 참 날씨가 덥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시원하게 예, 이발했습니다. 머리를 짧게 한번 아, 깎아봤습니다. 일본에서 가이드 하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이거 뭐 땀이 뿔뿔 나니까 예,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근처에 예, 아, 야스이한 예, 저렴한 이발소 가가지고 어, 생카토 생엔카토를 어, 해가지고 어, 여기 잘라봤습니다. 어, 날씨가 더워지고 이제 여름이 이제 오겠죠. 예, 여름이 오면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북해도를 찾습니다. 예, 북해도 시원하니까 예, 한여름에도 뭐 한 이십 도, 어, 이십이, 삼 도 정도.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 우리 찰리정 투어가 북해도 상품을 세팅을 하려 하니, 야, 이거 항공료가 뭐 팔십만 원, 뭐 백만 원 뭐 이렇게 가니까, 야, 이거 상품 만들어 가지고 판매를 해봤자 누구 좋아라고 어, 하는 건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 이 항공사인 거예요. 예. 너무 비싸니까 뭐 여행사 마진을 붙일 뭐 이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음, 북해도를 조금 뒷전으로 하고 너무 비싸니까 이제 후쿠오카의 리조트, 예, 이 더 루이간즈 스파 앤 리조트가 있습니다. 예. 상당히 어, 호화 리조트인데 후쿠오카의 야외 수영장이 있는 유일한 리조트고, 어, 이 리조트 부대 시설 이용만이 아닌 다양한 어떤 또, 어, 단독 행사로서의 어떤 묘미, 어, 투어가 이렇게, 어, 믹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상당히, 어, 만족스럽지 않을까. 예. 이용하시는 고객님도 만족스러우실 거고, 어, 판매하는 우리 찰리정 투어도, 어, 잘 팔았다. 예. 아, 뿌듯하다. 이렇게 어떤 자신감이 있는, 예, 그런 어떤, 어, 상품이, 예, 될 것 같습니다. 어, 여름 기획 상품으로 지금 칠월달, 팔월달, 반응 좋으면 구월달까지도 이렇게 판매를 할 텐데, 찰리정 투어 홈페이지에, 예, 이렇게, 예, 더 루이간즈 스파 앤 리조트, 어, 상품 세팅을 해놨으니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 요번 일본 여행, 아, 여름에 굳이 그 북해도, 그 비싼 북해도 가야 하나? 예, 이제 북해도는요, 한번 갔다 오신 분들의 리피터가 없습니다. 예, 리피터가 없다. 이 리피터가 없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문제가 있겠죠. 예, 북해도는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어떤 환상의 어떤 섬이 아닙니다. 예, 환상을 가지고 있는 곳이 아닙니다. 그냥 북해도는 가면은, 어, 이 뭐지? 에, 에, 에? 이렇게 하고 그냥 끝납니다. 아무래도 우리가 갔을 때 충분히 어떤, 어, 좋은 시설, 좋은 먹거리, 그리고 편안한, 어, 동선, 에, 어떤 그런, 어, 컨텐츠들이, 여행 컨텐츠들이 잘 버무려져 있는 이 큐슈 지역으로, 어, 가는 것을, 아, 추천해 드리고, 그리고 요번 여름은 더 루이간즈 스파 앤 리조트로, 어, 한번 계획을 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합리적인 금액, 단독 행사, 모든 부분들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부분도 우리 찰리정 투어의 또 하나의 또 무기죠. 예.
아, 그리고 이제 자유여행으로 가시는 분들, 어, 이렇게 또 많이 늘었습니다. 네, 자유여행도 많이 가시는데, 어, 현지의 차량과 하고 그 다음에 가이드, 어, 카드라는 상품인데 카앤가이드라는 상품, 어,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신데요. 지금 칠월달, 팔월달 여름은 아무래도, 어, 더우니까 온천을 많이 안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카앤가이드, 어, 상품을 또 특가로 해가지고, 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으니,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도 요번 올해 봄 시즌, 어, 지금까지 해가지고, 어, 일본에서 많은 활약을 이렇게, 어, 펼쳤습니다. 예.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어, 진정이 되어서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에, 좀 이따 또 유월달 되면 또 제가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유월달 또, 또 바쁜 또 시기가 또 있어요. 갔다 와가지고도 어, 그때는 이제 일본에 있는 어떤, 어, 많은 정보들, 어, 그리고 일본 여행 정보, 어, 기타 등등 뭐 에피소드, 예, 이런 것들을 좀 위주로 해가지고 재미나게, 예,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